매도자, 매수자분들 모두 타이밍을 잡기 굉장히 힘든 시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시장, 이천이십삼 년 좀 중후반 시장은 빠져나갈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upsizing을 하면서 십이만에서 십사만 불 이득을 보는 것이지만 막상 본인이 집을 손해보고 팔아야 한다는 이 심리적인 부담 때문에 쉽사리 결정을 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전트 크리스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는 말 많이 들으시죠? 이 시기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upsizing을 해야 할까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좋은 집을 못 살 것 같은데 첫 집을 그래도 사야 할까요? 아니면 기다려야 할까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시장이 어려울 때 매도와 매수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부동산 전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랑 지금 현재 밴쿠버 부동산 시장은 전년 대비 거래량이 프레저밸리는 소폭 하락한 느낌, 그레이터 밴쿠버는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시장이 유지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거 형태에 따라 지역에 따라 또 다르고 미국 관세 부과 등의 경제 충격 요인에 따라 변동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장 상황은 매도자, 매수자분들 모두 타이밍을 잡기 굉장히 힘든 시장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지금도 매수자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매수를 결정을 해야 하는데 매수 대기자가 많으면 가격이 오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매수자들이 매수할 마음을 결정을 하고 거래를 하고 나서 그 거래로 나타난 가격들이 실거래가로 부동산 협회를 통해서 찍혔을 때 그 행위들이 많이 일어나야 가격이 결국 올라갑니다. 즉 거래량이 늘어나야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 떨어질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 하락은 실거래가로 찍혔을 때 이런 것들이 가격 하락으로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수자들이 많다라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매수 대기자들이 적극적으로 이 행위를 할 때 가격이 올라가고 적극적이지 않고 먼발치서 관망 상태가 되면 가격이 천천히 하락하거나 아니면 유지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도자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매도자들이 적극적으로 시장에 매물을 내놓고 좀 뭔가 싸게 팔려고 하는 행위들이 많아져야지 관망하던 매수자들도 거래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이게 매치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원 밀리언 정도의 실거래가 느낌이 나는 매물이 있는데 매도자들이 일 점 일이나 일 점 이 밀리언 정도에 팔려고 하고 매수자들은 구십만 불 정도에 사고 많아봐야 구십오만 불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고자 한다면 매도자와 매수자들이 매칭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서로 원하는 가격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흔히 분위기가 침체됐다 라고 말하고 현재 밴쿠버 부동산 시장은 침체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동산 침체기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비유를 주전자에 들어가 있는 개구리, 뭐 혹은 솥단지에 들어가 있는 개구리라고 비유를 합니다. 많이들 아시는 이야기일 텐데요. 물이 든 주전자 안에 개구리가 들어있습니다. 이 주전자에 뜨거운 물을 갑자기 부으면 개구리는 놀라서 튀어나갈 것이고, 만약에 서서히 이 물 안의 온도가 높아지면 개구리는 점점 물이 따뜻해진다고 느끼지만 과연 지금 당장 나갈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걸 시간으로 쪼개서 본다면 어제의 온도랑 오늘의 온도랑 비슷하고 오늘의 온도랑 내일의 온도가 거의 동일합니다. 개구리는 죽지 않으려면 뛰쳐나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굳이 개구리가 오늘 나갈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현 상태가 편안하다는 가정하에 개구리는 굳이 오늘 나가지 않습니다. 이 결정을 미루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나중에 개구리는 그 안에 온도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나갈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결국 익어 죽습니다. 이걸 시장과 비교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봄 시장, 그리고 또 반대로 이천이십삼 년 좀 중후반 시장은 뜨거운 물을 붓는 상황과 비슷했습니다. 시장이 급락을 하고 폭락을 하니까 대기를 하는 사람들이 빠져나갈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계속 꾸준히 동일하거나 올라가는지 모르게 올라가는 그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매수 타이밍 혹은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은 단순히 이 뭐랄까 하락 국면이 아니라 가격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문제이자 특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침체기와 가격 하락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시장에서는 여전히 매수 대기자들이 있지만 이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지 않으면 가격은 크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현재 이렇게 얼어있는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팔고 사고자 하는 upsizing의 경우 매도를 먼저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정말 원하는 마음에 맞는 매물이 일단 눈에 들어와야 팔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자신이 원하는 매물을 찾으셔야 합니다. 원하는 매물의 윤곽이 잡히고 오퍼를 넣고 싶은 마음이 드는 매물이 나타나면 그때 내 매물을 리스팅을 합니다. 그럼과 동시에 subject to sale 조건부 오퍼를 넣습니다. 즉, 내 집이 팔려야만 오퍼가 성사가 된다는 조건부 계약입니다. 최종으로 내 매물이 팔리고 나면 캐시 아웃 후 잔금을 치르는 것입니다.
지금 매물을 팔면 손해가 너무 클 것 같은데 그래도 upsizing을 해야 할까요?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이런 경우에는 신규 분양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신규 분양 deposit을 내시고 나서 완공까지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는 분양 매물을 찾으시거나 혹은 전매 매물을 찾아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핵심은 deposit을 내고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시장 상황을 지켜보면서 현재 자신의 매물을 팔 시기를 보는 것입니다. 시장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 요즘 시장은 어제랑 오늘이랑 내일, 뭐 저번 주랑 이번 주랑 다음 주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시간을 좀 더 두고 지켜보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 맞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살펴본 사례처럼 정말 마음에 들고 인센티브, 디스카운트 등 좋은 혜택이란 혜택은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양 매물이 나왔을 때에 deposit을 걸어 두시고 그리고 상황을 지켜보면서 움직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각자의 재정 상황을 잘 파악하시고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 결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랑 상담을 해보면 사실 대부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예를 들어 콘도 팔십만 불, 구십만 불짜리를 팔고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밀리언짜리 타운하우스 혹은 지역을 옮겨서 하우스까지로도 upsizing을 계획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피크 때 당시 대비 뭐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십만 불 정도 가격이 떨어진 상태라고 하면 바이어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에 매물을 살 기회임은 맞습니다. 팔십만 불에서 구십만 불짜리 집을 팔 경우 피크 때 대비 약 육에서 팔만 불 손해를 보고 팔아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upsizing을 하면서 십이만에서 십사만 불 이득을 보는 것이지만 막상 본인이 집을 손해보고 팔아야 한다는 이 심리적인 부담 때문에 쉽사리 결정을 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게 잘 팔고 잘 산다라는 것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마음으로는 너무나도 힘들다는 것을 저도 십 분 이해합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어렵지만 그렇다고 기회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 개개인마다 상황에 맞게 제가 전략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유익한 영상으로 늦지 않게 찾아뵙겠습니다. 에이전트 크리스였습니다. 유바!